보기만 해도 속이 울렁거리는 대한민국의 수문장 듀오 유비와 기라드. 하지만 이젠 이 조합을 보지 않아도 된다니 안심이다. 걱정 말아라. 우리에겐 또 다른 유상철이 있으니. 한국 족같네. 말도 안 되는 스탯 밸런스는 기본이며 승부욕의 강투까지. 벌써부터 상대방에게 피어난 행복한 미소에 덩달아 행복해진다. 뒤에서 박아도 버텨주는 미친 피지컬. 뛰어난 위치 선정으로 공을 압수해버린다. 상대방을 없애버리는 존재감까지 모든 게 완벽하다. 하지만 굴리트에게는 밀리는 현실적인 모습. 드록바한테도 밀린다. 근데 왜 드록바가 수비 라인에 있냐? 이번 CC 시즌에 가장 놀라웠던 점은 공격력이다. 빈 공간으로 침투하는 움직임은 모먼트급 움직임을 보여줬고 계단타기의 필수 자원으로 자리매김했다. 누가 상철이 형 좀 막아줘. 자, 상철이 형 들어가 보자. 박격포 디디. 유상철의 날카로운 패스. 그리고 언제 왔는지 모를 유상철의 슈팅까지. 속공에서도 미친 존재감을 보여줬는데 유상철 최고. 이상하다. 18. 이건 넣어주겠지. 18. 자, 흥민아 받아라. 상철이 형 최고. 제가 마무리할게요. 손흥민 좀. 나 족같다. 공간을 내줘. 나 유상철인데. 마지막으로 강투기 해골물이라는 사람들은 보아라. 호이. 유상철 만만세. 진짜 이상하다.